얘가 이기죠. 왜냐? 얘는 상대적인 개념이 있어요, 없어요? 상대적인 개념 있어요, 없어요? 탈락이라니까. 왜? 분별심이요. 얘는 분별심이요. 무라고 하는 순간에 유가 있기 때문에 무, 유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무가 존재하는 거예요. 원래부터 무였으면 그냥 걔는 무야. 유라는 개념이 없죠. 그래서 얘는 무구청정이라는 것은 때가 없어졌더라라는 거고, 얘는 때를, 어? 때 구자잖아요. 더러움을 잊었더라야. <laughs> 여러분 지난번도 말했죠. 이거 중요해요. 그 누구지? 반산보적에, 반산보적에, 아 진짜 분필 너무 없다. 반산보적이 이거였죠. 망할 망. 경허선사는 잊을망. 누가 세다 그랬어요? 누가 세요? 얘는 없다는 뜻과 같아요.